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어느 게임 방송인의 하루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이제 게임 찾다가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받아봤는데, 얼마 전에 했었던 그 지구 멸망 육십 초 전 그거를 만든 곳에서 이제 만든 또 다른 게임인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해봅시다. Go go go. 이 작품은 픽션입니다. 실제 인물 예, 없습니다. 당신의 생일을 입력해주세요. 저의 생일은 칠월 이십사일입니다. 혹시 저랑 생일 같으신 분 있나요? 어? 이게 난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반갑습니다. 게임방송인 김방송입니다. 뭐야, 오늘도 귀한 곳에 누추하신 분들이 오셨네요? 뭔 소리야 이건 또! 방송하는 사람 맞아? 내 이름은 김방송, 게임방송입니다. 게임을 잘하지는 못하지만 인터넷 방송 자체가 너무 재밌어서 이 일을 시작하게 되었다. 이야, 이거 진짜 내 얘기 같은데? 저도 그랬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사람들을 웃기는 재주가 있었기에 시청자들이 웃어줄 때야말로 내가 살아있음을 느낀다. 하지만 상황이 그렇게 좋진 않다. 방송을 시작한 지 벌써 이 년이 흘렀지만 시청자 수는 평균 삼십 명. 아무리 좋아서 하는 방송이지만 이대로는 생계가 위험할 정도이다. 어, 이거 진짜 이거 내 얘기 같은데? <laughs> 왜 내 얘기를 보는 거지? 너무 고전 게임만 고집하는 걸까? 대중성이 있는 에이오에스 게임이라도 해야 하나 고민이다. 그래서 오늘 할 게임은, 아, 여기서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건가 봐요. 역시 대세인 에이오에스 게임 레전드 오브 리그를 한다. 아니야, 내가 하고 싶은 고전 게임을 한다. 아니, 바뀌려면 바뀌어야 돼. 오케이, 난 딴 걸 한다. 롤을 한다. 레전드 오브 리그는 초딩들부터 성인까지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는 에이오에스 게임. 분명 이 메이저 게임을 플레이하면 시청자 수가 늘어날 것이다. 와우, 나는 전사 캐릭터를 선택해 게임을 시작했다. 가렌인가? 그리고 시작하자마자 상대방을 궁지에 몰아넣는데 성공! 상대방은 에이치피가 거의 없는 상태로 궁지에 몰렸다. 하지만 더 이상 쫓아가다간 방어타워가 나를 공격해서 거꾸로 내가 당할 수도 있다. 여기서 어떻게 할까? 위험하더라도 재미를 위해 공격적으로? 조금 지루하겠지만 승리를 위해 안전하게. 재미를 위해지, 방송이라면. 좋아, 여기선 과감히 들어가서 궁극기! 피해버렸다. 역시 다이빙 실패 후엔 타워에게 죽을 일. 꾸액. 죽었땅. 결국 이 플레이로 게임은 져버렸다. 하지만 이런 공격적인 플레이 덕분인지 평소보다 시청자 수가 두 배 높았다. 오, 성공했어, 성공했어. 역시 사람을 끌어들이기 위해선 대중적인 게임을 할 필요가 있다. 기분이 매우 좋다. 오늘은 이메일이라도 확인해볼까? 매일 보는데 스팀 게임 구매 내역밖에 없네. 어, 이거 뭐야? 팬입니다? 한번 볼까요? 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방송님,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김방송님은 정말 방송 천재 같습니다. <laughs> 덜덜덜. 너무 재밌으세요. 근데 생방송도 좋은데 아이튜브 같은 것도 하는 게 어떨지 항상 걱정해요. 아이튜브라면 유튜브를 말하는 건가요? 제주 아재님으로부터 이메일이 왔다. 단순히 날 응원한다는 팬의 이메일은 가끔 왔기에 이번에도 기분 좋게 읽고 있었다. 이분은 특이하게 내가 방송하는 영상을 스스로 편집해서 나에게 첨부 파일로 보내주었다. 오, 진짜 팬인가 보다. 나는 즉시 이메일을 닫고 영상을 확인하였다. 오, すごい. 오늘은 이거다. 오늘 플레이한 롤 하이라이트만 모은 영상이었다. 보통 센스가 아니었다. 시청자들이 웃는 포인트만을 잘 모아두었다. 또한 마치 무한도전을 보는 듯한 자막까지 상황에 맞게 <laughs> 한 땀 한 땀 삽입되어 있다. 감동했다. 이 년간의 방송이 헛되지 않았다. 눈물도 찔끔? 나는 곧바로 팬 영상을 아이튜브에 업로드시켰다. 제주 아재님에게 고맙다는 답장을 썼다. 그리고 다음날 나는 일어나자마자 아이튜브를 확인했다. 야, 이 조회수가 백만이 나왔어. 내 아이튜브 영상은 조회수가 십만이 넘었고 천 개의 댓글이 달려있다. 십만이 아니고 백만인데 뭐지? 이건 꿈일 것이다. 나 같은 무명인이 아이튜브에 이렇게 많은 조회수가 나올 리가 없다. 아니, 정신 차리고 다시 숫자를 보니 십만이 아니라 일십, 백천만, 백만이지. 와, 이거 진짜 하루 만에 어떻게 백만을? 일 년 후 드디어 해냈다. 일 년 전 하루 종일 날 압박했던 불안감과도 이젠 안녕이다. 백만 조회수가 넘는 영상 덕에 나는 하루아침에 유명해졌고 그날로부터 일 년 뒤인 오늘 생방송 시청자는 만 명이 넘는다. 와, 이거 진짜 대성공했네, 대성공. 이야, 난 언제 이렇게 해보냐. 그리고 일반 회사원 연봉의 돈이 내게 매달 들어오고 있다. 와, 연봉이 매달 들어오고 있다고? 이게 다 제주아재님 덕분이다. 일 년 전 그날 이후로 제주아재님은 내 방송의 영상 편집을 담당하게 되었다. 내 수입에 적지 않은 부분을 그분에게 드리며 방송을 함께 키워가고 있다. 꼭 한번 식사라도 대접하고 싶다면 얘기하면 항상 정중히 거절하는 신기한 사람. 결국 여태까지 얼굴 한번 본 적 없다. 무슨 병이라도 있는 걸까? 하지만 나는 그에게 깊은 신뢰관계를 느끼고 있었기 때문에 더 깊이 파고들진 않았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야, 오늘도 무사히 방송을 마쳤다. 방송을 끄면 나에게 찾아오는 이 공허함. 여친이 없어서 그런 건가? 아니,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누구와도 진정한 대화를 못하고 있다. 나의 소중한 시청자들과 수다 떠는 것은 매우 즐겁다. 하지만 정작 내 진짜 이야기는 좀처럼 나누기 어렵다. 만 명이 넘는 시청자에게 속마음을 얘기하는 것도 창피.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함부로 했다간 시청자들이 내 말을 맞네 틀리나면서 채팅으로 서로 싸운다. 그리고 많은 시청자들이 게임하면서 돈 버는 날 부럽다고 한다. 하지만 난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기분이 묘하다. 나에게도 남모를 고민이 많은데 그저 하루 종일 게임만 하면서 웃고 떠들고 이걸로 된 걸까? 남은 시간에 자기 개발이라도 해야 하지 않을까? 이런 게 내 고민이라고 말하기는 순간 갑분싸가 되겠지. 쓸데없는 생각은 그만두고 나는 잠들었다. 잠을 자고 나서 밖으로 나왔나봐요. 오늘은 이 개월 만에 동네 공원으로 산책을 나왔다. 공원을 걷다 보면 그래도 누군가 날 알아봐주지 않을까나 하곤 상상한다. 생방송 시청자 수는 평균 만 명, 그리고 누적 시청자 수는 천만이 넘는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 중에 날 알아보는 사람이 하나 없겠어?
라고 허세를 부리지만 그런 일은 오늘도 일어나지 않았다. 이거 이거 안되겠네. 연예인병 걸렸네. 빨리 집에 가서 무슨 게임을 방송할지나 검색해보자. 저 혹시 김방송님 아니세요? 어, 뭐야? 여자가 날 알아봤어. 드디어 그런 일이 일어난 걸까? 오늘에서야 드디어? 아, 맞습니다. 혹시 제 시청자분이신가요? 네, 너무 방송 잘 보고 있어요. 너무 재밌으세요. 고전 좋아? 오래된 팬인지 아닌지는 단어의 사용으로 단박에 알 수 있었다. 지금은 시청자들을 위해 주로 유명하고 대세인 게임만 플레이하고 있지만 내 방송의 시작은 사실은 고전 게임이라는 것을 알고 있군. 그렇죠. 아까 맨 처음에 고전 게임 했었죠? 이런 창피한 밈을 이렇게 크게 입 밖으로 내뱉는 것을 보아 내 방송을 하루 이틀 본 수준이 아닌 것 같다. 캠빨이 잘 안 받으시네. 실물이랑 정말 느낌이 많이 달라요. 제가 항상 방송에서 <laughs> 얘기하잖아요. 실제로 보는 게 훨씬 잘생겼다고. 맞죠? 내 말 맞죠? 뭐 일단은 엄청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연히 만난 우리는 마치 오랜 친구라도 만난 듯 한 시간 동안 공원에서 수다를 떨었다. 그녀는 명문여대 영문학을 전공, 현재는 취업 준비를 하면서 내 방송을 즐겨본다고 했다. 대화 중간중간에 약간의 오덕 느낌이 묻어나왔지만 오히려 나는 그 부분에 더 매력을 느꼈다. 역시 비슷한 사람끼리 끌리는 것인가? 이렇게 깊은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것에 행복을 느꼈다. 아, 시간이 벌써 이렇게. 시청자님 너무 <laughs> 즐거웠습니다. 저는 아쉽지만 슬슬 방송 준비를 하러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연락처가 어떻게 되시나요? 다음에 식사라도 한번 해요. 뭐죠? 아, 망했다. 내가 말을 <laughs> 잘못했나? 아, 실례했네요. 곤란하다면 괜찮습니다. 전 이만. 이거 실물 보고 실망했네. 오늘도 저녁에 방송하니까 시간 되면 보러 와주세요. <laughs> 뭐야 이게. 김방송님, 그게 아니라. 예? 어? 번호 주는 건가? 혹시 저희 집에 지금 와주실래요? 예? 뭔 소리죠? 가, 가겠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사실은 제가 어제 새로 나온 브이알 장비를 구입했거든요. 근데 제가 조금 해보니 전 멀미가 심해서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괜찮으시면 김방송님이 가져가셔서 꼭 방송으로 플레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거였냐? 저도 마침 브이알 장비를 구하는 중이었는데 방송으로 꿀잼 컨텐츠 제가 살려볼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오히려 고맙죠. 제가 유일하게 좋아하는 방송이니 제가 좋아하는 게임 플레이 해주는 것만큼 시청자가 기뻐할 일이 없을 거예요. 자, 그렇게 그녀의 집에 오게 되었습니다. 편히 앉아 계세요. 부엌 쪽에 박스를 넣어뒀던 것 같은데. 잠시만요. 얼떨결에 집 안으로 들어와 버렸다. 뭐야? 어, 이제부터 게임 시작인 것 같아요. 스토리가 좀 길었죠? 한번 볼까요? 뭐죠? 이 문은 잠겨있다? 그녀는 브이알 장비를 찾고 있다. 음...
이 게임은 이제 살짝 그거죠. 뭔가 이제 탈출하는 형식의 그런 게임 같죠? 아무것도 없다. 옛날 게임 잡지가 담겨있다. 귀여운 피규어가 담겨있다. 이런 거는 세세하게 찾아봐. 이럴 줄 알았지. 내가 또 이런 거 알거든. 열쇠 하나 얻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열쇠로다가 바로 문을 열어버리는 거거든. 자, 방에 들어왔습니다. 이게 뭐죠? 뭐야? 여기는 무슨 방인 건미? 엄청난 수의 사진들이 벽에 붙어있다. 누구 사진인 건미? 뭐야, 이거 나 아니야? 어? 이건 내 사진? 이건 나의 작년 술 먹방. 이건 재작년에 고양이 코스프레. 심지어 시청자들에게는 비공개로 하고 있는데 카카오톡 과거 프로필 사진들. 이 사진은 대체 어떻게 얻은 거지? 이거 완전 스토커잖아. 뭐야, 이, 이 여자 사이코였어? 빨리 나가야 돼. 아니, 노트북을 왜 살펴봐? 지금 빨리 나가야 되는데. 이 엑셀 파일들은 뭐지? 김방송님 이천십칠 년도 각 플랫폼별 시청자 분석. 뭐야 이게? 내 방송의 시청자 수, 연령별, 성별 데이터가 그래프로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어 있었다. 왜 이 여자가 가지고 있지? 이런 자료들을? 자세히 살펴보니 이 엑셀 파일은 내가 잘 모르는 영어로 되어 있는 소프트웨어의 링크로 되어 있었다. 소프트웨어 제목이 마케팅 어쩌고 저쩌고라고 적혀 있는 것을 보아 소위 말하는 에스엔에스 마케팅과 내 방송의 분석, 홍보를 이 여자가 하고 있었던 것 같다. 와, 이 여자가 몰래 내 홍보를 하고 있어줬네. 그냥 이건 팬을 뛰어넘었어, 이 정도면은. 와, 그리고 나를 마케팅 해주는데 돈도 엄청나게 쓴 것 같습니다. 와, 바탕화면의 텍스트 파일에는 그녀의 일기 파일도 있었다. 오늘의 김방송님은 왜 이딴 게임을 플레이했는지 모르겠다. 이게 다 말초적인 자극만 쫓는 우매한 대중들의 요구 때문이다. 이게 뭔 소리야. 이대로 가다간 김방송님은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갈지도 몰라. 초심을 되찾아 드려야 한다? 이 일은 나밖에 할 수 없어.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준비하자. 뭘 준비하다니 뭘? 아무리 봐도 제정신이 아니다. 이거 빨리 나가야 되는데 들켰어. 어떡해. 김방송님? 이 들켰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눈이 없어졌어. <laughs> 눈이랑 입 없어졌어. 큰일 났어. 여기서 뭐 하는 거죠? 분명 잠시만 기다려달라고 했는데. 멋진 사진이 많은 방이네요. 하하하. 나 스스로도 무슨 말을 하는지 알 수가 없었다. 이 자리를 당장 떠나고 싶은 마음이었다. 아, 제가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이만! 브이알이고 뭐고 빨리 여기서 나가자. 토할 것 같아. 좀 전까지 전화번호 교환 따위에 설레하던 내가 한심하다. 뭐야? 어! 안 돼! 내 뒤통수 쳤어, 저 여자가. 어떡해. 큰일 났어. 여긴 어디야 또. 나 납치됐어. 여긴 어디인 건미? 일단은 다 찾아. 뭔가 있을지 몰라. 베개 밑이라든지. 여기 일단 아무것도 없군. 여긴 또 뭐야? 이건 방송하는 곳이야? 이건 방송용 컴퓨터 세팅 마이크, 웹캠, 컴퓨터 맞은편에는 크로마키를 위한 초록색 커튼.
와, 이거 뭐야. 나 여기다 가둬놓고 방송하려고. 어? 이거 뭐야. 일단 나가. 문은 잠겨 있겠지 당연히. 안 봐도 뻔하다. 문에는 아파트 현관에서 흔히 보이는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도어락이 달려있다. 이게 뭐야? 비밀번호를 무작위로 입력해보았지만 열리지 않았다. 정신이 드시나요? 문 옆에 달린 스피커에서 그녀의 음성이 흘러나왔다. 아니, 나한테 뭔 짓이여? 날 감금한 거냐? 감금이라뇨? 그렇지 않아요. 여긴 김방송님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방송실이에요. 김방송께서 최근 김방송님답지 않게 행동하시기에 다시 초심을 되찾는 데 도움을 드리기 위해 준비했어요. 뭔 개소리야! 지금 문제가 심각해요. 방금 말씀하신 것만 보더라도 절대 방송에서는 욕을 하거나 과격한 행동을 하지 않는 분이셨는데 이 여자 뭐 진짜 사이코 아니야? <laughs> 당, 당연한 거 아니야? 뭐야? 스피커 너머로 코를 훌쩍이는 소리가 들렸다. 지금 분명히 원인을 알 수 없는 정신병이라도 걸린 게 틀림없어요. 사랑하는 김방송님, 이곳에서 저만을 위한 방송을 해주세요. 와, 이거 진짜 미쳤어. 제가 준비한 방송실에서 조금만 생활하면 다시 예전의 진정한 김방송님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을 거예요. 도대체 뭔 생각이야? 공부도 잘한 명문대생이라더니 그 좋은 머리를 대체 어디 쓰는 거야? 이 땡땡땡은 방송에서의 내 모습과 진짜 나의 구분을 못하고 있는 모양이다. 정신병은 내가 아니라 이 여자가 중증이 아닌가? 잠깐, 그렇다면 아까 공원에서의 그 대화들은 전부 날 여기 감금시키기 위한 연기? 설마 내가 외출할 그날만을 기다리면서 공원에 잠복근무라도 한 건가? 와, 이거 진짜 그러면 소름인데 소름? 이런 상황은 내가 플레이한 막장 게임들에 자주 일어난 것 같은데, 특히 일본 게임들에서 이런 거지 같은 상황이 많았지. 제기랄, 이것이 말로만 듣던 게임 과몰입인가? 경찰에 신고해야 돼. 여기 있다간 이 스토커에게 당할지도 몰라. 황급히 주머니를 뒤져보았지만 핸드폰은 없었다. 쉣! 와, 망했다. 여기서 비밀번호의 힌트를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놀랍게도 내 스마트폰이 떨어져 있었다. 오케이, 깨라지. 이거거든. 이 멍청한 녀석 같으니라고. 어느새 배터리가 방전되어 있었나? 제발! 켜져. 어! 켜졌어. 오케이, 빨리 전화해. 화면의 오른쪽 위를 황급하게 대, 배터리는 일 퍼센트? 누구한테 전화를 해야지? 이 위급한 상황을 바로 이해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에게 전화를 해야 한다. 부모님은 안 돼. 부모님은 내가 어떤 일을 하는지조차 잘 모르고 있다. 바로 경찰한테 신고할까? 어, 이렇게 말할 시간에 빨리 전화해야겠다. 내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은, 그래, 내 방송의 영상 편집자 제주 아재님. 그 사람한테 전화를 하자. 저 여자가 제주 아재 아니야? <laughs> 설마? 아, 그럴 것 같아. 사실 이분한테 전화를 거는 거는 처음이다. 여태껏 이메일로만 대화를 했었다. 전화 중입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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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받아. 띵띵띵 똥또로동 똥똥똥똥똥똥.
여보세요, 김방송님? 오늘 하루 종일 들었던 목소리 그 여자의 목소리다. 와, 이건 진짜 소름이다. 어, 이 여자 진짜 사이코패스야. 왜 나한테 왜 그래? 너무 기뻐요. 첫 번째로 선택한 사람이 저라니. 사실 백 퍼센트 확신은 못해서 조금 불안했는데 저 너무 행복해요. 지금 죽어도. 순간 배터리가 나가서 전화가 끊겼다. 도대체 이 여자가 내 삶을 차지하는 부분은 어느 정도인가? 설마 일 년 동안 함께 일해온 내 방송의 영상 편집자까지 이 여자였다니. 내 방송의 홍보부터 내 수입의 반에 가까운 아이튜브 영상 편집까지 내 삶의 자체가 송두리째 지배당한 느낌이다. 아이디를 일부러 제주아재라고 지은 것도 여자라는 걸 철저히 숨기기 위한 거였어. 우액. 순간 나는 바닥에 토를 하며 쓰러졌다. 안 돼! 일어나! 일어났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방문 앞에는 그녀가 만든 음식이 <laughs> 준비되어 있었다. 내가 좋아하는 김치찌개, 제육볶음. 이런 끔찍한 상황에서도 나는 음식을 보자마자 배가 고파졌다. 아니야! 이렇게 주는 음식은 먹으면, 아니 먹으면 안 된다고! 아니, 먹으면 안 된다니까? 어, 아이, 아, 아이, 먹었네? 아이, 모르겠다. 내가 지금 탈출 방법을 생각했어요. 방송에서 살려달라고 하면 되잖아. 시청자도 만 명이나 넘게 있는데 그 사람들한테 살려달라고 하면 되잖아. 감금됐다고. 나 지금 감금됐다고. 방송 켜서 살려달라고 해. 제발. 왜 방송을 안 키는 거야. 방송을 못하나 봐요. 그러면은 뭔가 이 침대에 볼 일이 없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남은 거는 여기뿐인데, 어? 김방송님, 저는 절대로 김방송님을 감금하는 게 아니에요. 뭔 개소리야! 비밀번호, 비밀번호! 나에 대해 이렇게까지 알고 있는 게 많다면 나의 신상정보로 비밀번호를 설정하지 않았을까? 다시 한번 고민해서 비밀번호 네 자리를 입력해보자. 그래, 내 생일이야! 칠월 이십사일 맨 처음에 공칠이사. 맞았다! 그렇지! 깔끔해! 도망가, 도망가! 나는 방을 빠져나와 곧바로 그 집에서 도망쳐 나왔다. 다시 한번 뒤통수를 얻어맞을까봐 온 힘을 다해 냅다 달렸다. 복도로 빠져나온 순간 뒤에서 쿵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깍! 뭐야? 뒤를 돌아보기 조금 꺼렸지만 여자의 비명소리에 내 시선은 자동으로 뒤를 향했다. 뭐야? 그녀는 나를 쫓아오다가 발을 헛디딘 모양이다. 잠깐만요. 이제 와서 뭔 소리를 하든 난 경찰에 신고한다. 김방송님 잠깐만요. 감성팔이 하지마! 제가 당신을 얼마나 생각하는지 저의 진심이 아직도 느껴지지 않는 건가요? 그래요. 아이튜브 편집자는 저였어요. 그래, 내가 바로 키라다. 이런 느낌인데? 그리고 지금처럼 김방송님이 큰 방송인이 되기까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방송을 적극적으로 홍보한 것도 저예요. 처음에 얘기했듯이 김방송님을 감금한 것이 아니라는 걸 비밀번호를 통해 아시겠지요. 제 진심을 이해하셨다면 언제든지 생일을 입력해서 바깥으로 나올 수가 있었으니깐요. 내 방송 홍보는 너가 혼자 좋아서 한 거지 내가 부탁한 적도 없어. 내가 이렇게 크기까지 너가 없었으면 안 됐을 거라고? 그거야말로 헛소리야. 그건 좀...
이 사람 때문에 큰 거는 맞는 말이죠. 그거는 팩트지, 팩트. 맞는 말이지. 그럼 아이튜브 편집자 제주아재에게 보낸 이메일들을 기억하시나요? 이렇게 큰 방송인이 된 건 다 제 영상 편집 덕분이라고. 김방송님이 그렇게 되고 싶었던 유명한 게임 방송인. 과연 제 도움 없이 이 모든 것을 이룰 수가 있었을까요? 할 말 없죠? <laughs> 맞는 말 다 했죠? 지금 막 커지기 시작한 내 방송은 재수 없으면 눈 깜빡하는 사이에 인기가 사라질 수도 있다. 얼마나 많은 인터넷 방송인 연예인들이 쥐도새도 모르게 사라지는가. 과정이야 어찌되었든 그녀가 내 인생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은 분명하다. 이렇게까지 절 즐겁게 해준 사람은 제 평생의 김방송님 한 명뿐이었어요. 처음 느껴보는 이 감정 절대로 잃고 싶지 않았죠. 저는 그저 김방송님께 도움을 드리는 삶을 살고 싶다는 마음에 영상 편집과 온라인 마케팅을 배우기 시작했다. 마케팅에 쓰는 금액도 컸지요. 정확한 액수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하지만 그래도 저는 행복했어요. 김방송님의 시청자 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제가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절 경찰에 신고해도 상관없어요. 모두 제 욕심만 채우려고 한 업보니깐요. 제가 저지른 과격한 행동들 정말 미안해요. 이거 정상인 코스프레 하는 거야 뭐야? 내가 소, 속아 넘어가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겠죠? 김방송님이 제 사진방을 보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 못해서 너무 당황해서 저지른 행동이다. 이런 제가 저도 한심해요. 죽고 싶어요. 하지만 조금이라도 제가 방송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된다면, 앞으로도 평생 방송인으로서 살아가고 싶다면 제가 앞으로 평생 김방송님을 도와드릴게요. 와, 철 허락해주세요. 뭐야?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데 나는 그녀의 표정에서 이번에는 거짓말이 아님을 느꼈다. 그녀를 이해하고 인정해준다. 관계를 잘라버리고 경찰에 신고한다. 와, 이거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자, 일단은 그녀를 이해하고 인정해준다라고 하-, 해볼게요. 나는 고민 끝에 그녀를 이해하고 받아들이기로 했다. 세 달 후. 뭐야? 나는 그녀의 바람으로 동거를 시작하였고 이십사 시간 모든 생활을 공유하게 되었다. 뭐야 이게! 이건 아니지! <laughs> 그녀의 바람이 이루어진 것이다. 물론 나의 바람도 이루어졌다. 나의 방송의 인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거다. 처음에는 그녀와의 생활이 어색했지만 곧 적응했다. 김방송님, 오늘의 아이튜브 영상 편집 지금 막 끝났어요. 바로 업로드할까요? 부탁해! 오늘부터 해외 팬들을 위해 영어 자막, 중국어 자막, 일본어 자막까지 업데이트! 이제는 글로벌 일 위를 목표를 하자고요. 나는 이제 방송만 하면 된다. 무슨 방송하는 기계도 아니고 이게 뭐야! <laughs> 언제까지 우리의 관계가 지속될진 모르지만 지금은 너무 편안하다. 그렇다. 나는 방송하는 기계가 되어 정말 행복하다. <laughs> 어이 뭐야. 영원히 이 행복에 함께하길. 에? 와, 이렇게 끝나는 거야? 와.
결론은 방송하는 기계가 되었네요. 사이코패스 여자를 만났는데 그 여자를 인정해갖고 결국에는 방송하는 기계가 되어버렸다. 어, 근데 실제로 이런 일 있으면 뭔가 좀 무서울 것 같다 진짜. 자, 뭐 일단 그렇고 저는 여기까지 해도 되겠죠? 어느 게임 방송인의 하루라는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간만에 clicker 게임이 아니고 요런 탈출 형식의 게임 진짜 오랜만에 한 것 같습니다. 비비염.